이천이십오 년은 푸른 뱀의 해, 을사년입니다. 을목은 팔목 나무이고 사는 이화 불인데요. 을사년이 되면 희자되는 을씨년스럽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백이십 년 전인 천구백오 년 을사년, 일제에 의해 대한제국의 외교권이 박탈되는 을사늑약이 있었죠. 민심이 흉흉해지면서 을사년스럽다는 말이 유행했고 천구백팔 년 이해조가 쓴 소설 빈상설에 을씨년스럽다는 표현이 처음 나왔습니다. 육십 년이 지난 그 다음 을사년인 천구백육십오 년에는 한일 청구권 협정이 맺어졌습니다. 한국은 일본의 식민지배와 강제징용에 대한 모든 배상 청구권을 포기하는 대신 삼억 달러의 보상금과 이억 달러의 차관을 받고 국교를 정상화한 협정입니다. 이때 대학생을 중심으로 반대 시위가 일어나자 박정희 정부는 계엄령을 선포했죠. 그보다 앞으로 가볼까요? 조선시대 사 대 사화 중에 마지막 사화였던 천오백사십오 년도 을사년이어서 을사사화로 불리고 있습니다. 을사사화는 왕위 계승을 둘러싸고 외척이었던 윤씨들 간에 대윤, 소윤 갈등이 벌어져 대윤일파가 숙청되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을사년스럽다 또는 을씨년스럽다는 표현이 천칠백팔십오 년 을사년 대흉년 때 굶어 죽은 사람이 속출하면서 처음 만들어진 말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외에도 천육백오 년 낙동강 대홍수, 천육백육십오 년 경기지방 대흉년 등 유독 을사년에 안 좋은 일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을사년에 나쁜 일만 있던 건 아닌데요. 천오백사십오 년 을사사화가 벌어진 그해 한국사 최고의 명장 이순신 장군이 탄생했습니다. 또 올해는 로마 가톨릭 교회에서 이십오 년마다 돌아오는 죄사함의 해, 희년이기도 한데요. 희년에는 죄수가 해방되고 빚이 탕감되며 잃어버린 땅을 되찾는 등 하늘의 자비와 축복이 특별히 나타나는 해로 일컬어집니다. 뱀은 사악함과 정의로움의 양면성을 갖고 있는데요. 기독교에서 뱀은 사탄의 상징으로 나타나지만 우리 역사에서 뱀은 나쁜 것을 쫓는 신성한 영물로도 묘사됩니다. 뱀이 허물을 벗고 새로 태어나는 것처럼 과거의 부정과 파괴를 통한 정의로움의 상징이기도 한 건데요. 격암유록에 진사성인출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진, 용의 해와 사, 뱀의 해에 성인이 세상에 출현한다는 뜻입니다. 작년이 갑진년, 올해가 을사년이니 올해가 성인이 출현하는 해인데요. 난세의 영웅이 출현한다는 말처럼 어쩌면 암울한 현실에서 희망의 소식이 들려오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